자, 준비, 시작!
너 하나만 나는 점 찍었어. 이 세상에 그 어디에도 하나밖에 없는 너, 너, 너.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나는 너를 꼭 찍었어. 나는 너를 점 찍었어. 이 세상 있어도 길이 무너져내려도 사랑은 너뿐이야. 내 사랑은 너뿐이야. 있어도 행복해야 해. 너 하나만 사랑하니까.
그만! 자, 바구니 들고 와주세요. 가운데로 저러면서 빨리. 네, 그만. 그만, 그만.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7, 48. 자, 시작!
자, 그만! 바구니 지금 가운데로 와주세요, 바구니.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2개. 자, 다음 마늘팀, 백노팀. 이런 체크하겠습니다. 예, 15명. 자, 한 분, 남자 한 분 바구니 잡아주시고. 네, 잡아주세요. 자, 요. 예. 자, 시작!
행복을 곁에 두고 그걸 몰랐구나. 미워도 내 인생 나의 사랑이 것을 파란색 쫓아간다 하얀색 찾아온다.
그만! 바구니 중간으로 와세요. 가운데로. 69, 70, 71, 72, 72. 많이 놀랐습니다. 예. 예, 최자팀, 아, 부자팀, 아, 72개. 자, 수고들 하셨고, 다음은, 또 줄달리기 결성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줄달리기 비자팀과 마운팀, 비자팀과 마운팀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